마리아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여 주신 그것이 감사해서 자기의 영혼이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하신 분입니다. 시편 88편 5절에 8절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주와 같이 능하신 분이 누구리까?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하신 이가 누구리까 하면서 하나님의 능하심을 찬송했습니다. 시편 136편 4절에는 하나님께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라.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신다. 우리 사람들은 보통 어려운 일을 행할 때는 나 혼자 힘으로 안 돼가지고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지요. 우리 하나님께서 기이한 일을 하실 때에는 내 힘 가지고는 모자라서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는 이러한 분이 아니시고 홀로 나 혼자서 기이한 일을 행하신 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시되 능하신 이가 큰 일을 행하시니 그 일이 놀랍지. 서너 살 먹은 유치원 어린이가 고사리 손 가지고 놀라운 큰 일을 한다고 해봤자 어른들 보기에는 장난질밖에 안 되지요. 서너 살 먹은 아이는 여기 성경들 손에 들고 강단 여기서 여기까지 자기 혼자 쭉 오면은 아빠, 내가 혼자서 이거 들고 왔다고 굉장하게 광고를 합니다.
고사리 손 가지고 이거 한 것이 굉장해 보이지만은 어른들 보기에는 그 장난꼬리밖에 안 돼요. 능하지 못한 분이 놀라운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건 능한 분이 볼 때는 장난꼬리밖에 안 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고사리 손 가지고 능하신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홀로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그러한 이가 능하신 일을 하시니 그 결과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능하신 이가 큰 일을 행하신다. 하나님께서는 큰 일만 하십니까? 작은 일은 안 하십니까? <laughs> 여러분 놀라시겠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때로 가시다가 작은 일도 하십니다. 어디서? 열왕기하 3장에 보면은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유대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와 에돔 나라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모압 나라하고 전쟁이 붙었습니다. 유다 나라, 이스라엘 나라, 에돔 나라 세 나라의 연합군대하고 모압 나라하고 전쟁이 붙었는데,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행군을 하는데 한 주간을 행군해도 물이 한 방울도 없습니다. 아유, 죽을 일입니다. 여러분, 밥은 한두 끼 굶을 수 있어도 물은 안 마시고 못 살아요. 유다 나라와 이스라엘 나라와 에돔 나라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한 주간 행군을 한데 한 주간을 행군을 해도 물이 한 방울도 없으니 이제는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목이 말라서 죽게 됐고 사람만이 아니라 짐승까지 전부 죽게 됐습니다. 아유, 전쟁은 둘째로 우선 목말라 죽게 돼서요. 큰일 났는데, 그래도 그 가운데 유다 나라의 왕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왕이거든요. 그때에 유다 나라 여호사밧 왕이 이거 큰일 났구나.
이 근방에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는가? 그 가짜 선지자 말고 여호와의 선지자가 없느냐 물었더니 마치 이 근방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아, 그래? 그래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엘리사 선지자한테 갔습니다. 엘리사 선지자님, 지금 우리는 한 주간 동안 물을 못 먹어서 다 목이 말라 죽게 되는데 좀 살 길이 없습니까? 했더니 엘리사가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네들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오늘 저녁에 이 넓은 들에 도랑을 있는 대로 많이 파놓으십시오. 그래서 10개고 20개고 100개고 그죠. 도랑을 있는 대로 많이 파놓으면은 비 한 방울 안 왔는데 내일 아침에는 이 도랑에 물이 꽉 찹니다. 세 나라의 연합군대가 들으니까 깜짝 놀라서, 아, 그렇게 됩니까? 이야, 참 고맙구나. 또 엘리사가 놀라지 마십시오. 이 비 한 방울 안 왔는데 파놓은 도랑에 내일 아침에는 물이 꽉 찰 터인데 놀랍지요? <laughs> 이 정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큰 일이 아니에요. 그 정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입니다. 예, 하나님 보시기에는 작은 일인데 사람들 보기에는 엄청난 기적입니다. 예? 아, 그랬더니 그 다음날 아침에 아이고 웬일입니까? 비 한 방울 안 왔는데 어제 저녁에 파놓은 도랑 속에 물이 꽉 차가지고 사람들도 마시고 짐승들도 마시고. 엘리사의 말이 이 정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이지만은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기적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작은 일을 해도 사람들 보기에 엄청난 기적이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하면은 이건 뭐 천지가 뒤집어지지요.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큰 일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한번 큰 일을 행하시면 천지가 뒤바뀌는 날인데 누구를 위해서 큰 일을 해주십니까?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의 앞집을 위해서? 아, 그 집이야 좋겠지요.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옆집을 위해서? 아, 그 집이야 좋겠지요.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예? 아무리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해주어도 나를 위해서 큰 일을 해야 그것이 나하고 상관이 있지. 옆집, 앞집, 뒷집, 건넌 집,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근데 마리아는 말하기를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누구에게? 내게, 내게, 내게 행해 주었다는 겁니다. 내게 행해 주었다는 거예요. 한데 한 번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하실 때에 고저 큰 일을 하시는 거 아닙니다. 욥기 36장 22절, 욥기 36장 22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그 권능으로 큰 일을 행하신다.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실 때는 보통 하는 것이 아니라 권능으로 큰 일을 행하시니 그 큰 일이 얼마나 엄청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행하실 때 보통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예 권능으로 큰 일을 행하시니 엄청나지요. 권능으로 큰 일을 행하시는 그 큰 일을 누구 위해서? 마리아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야, 그 마리아 좋겠군요. 그 마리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보통 사람은 바랄 수 없어요. 마리아는요, 귀족 중에도 귀족입니다. 귀족 중에도 귀족이에요. 귀족 중에도 귀족이니까 큰 권능을 마리아를 위해서 행해줬지. 저 평민들, 예? 천한 사람들, 낮은 사람들, 그를 위해서 행해주지 않아요. 아, 그렇다면은 마리아 같이 귀족에 속한 사람만 큰 일을 기대할 수 있지, 귀족에 속하지 못한 평민은 어떻게 그걸 기대합니까?
고맙게도 마리아는 귀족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자기 자신이 말하기를 누가복음 1장 47절에 자기의 신분을 뭐라고 말합니까? 예? 누가복음 1장 47절에 그 계집종의 48절이군요. 그 계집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다. 고맙습니다. 마리아는 자기가 자기 신분을 말하기를 나는 비천한 계집종이다. 하나님께서는 권능으로 큰 일을 행하시되 귀족들을 위해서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비천한 계집종을 위해서도 큰 일을 행하시니 우리들도 명함을 내놓을 수 있지요? 우리도 <laughs> 명함을 내놓을 수 있지요? 한데 놀라운 거는 마가복음 5장에 가보면은 비천한 계집종보다 더 낮은 사람을 위해서 큰 일을 해주었어요. 마가복음 5장 우리 한번 좀 보십시다. 마가복음 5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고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다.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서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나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과 쇠사슬에 매었던 것을 끊고 나감이라. 이 불쌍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느 사람이 더러운 귀신이 들렸는데 귀신을 쇠고랑으로 채워도 끊어요. 여러분, 그건 사실입니다. 우리 동네에서도요, 귀신 들린 사람 쇠고랑으로 채워도 끊습니다. 그 귀신의 힘이 놀라워요. 쇠고랑으로 채워도 끊으니 이걸 감당할 재간이 있습니까? 이 사람은 쇠고랑을 메어도 끊고 무덤 속에 가서 돌로 제 몸을 자꾸 깎습니다.
이거는 평민보다 더 불쌍한 사람이에요. 평민보다 더 불쌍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쫓아내고 정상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귀신 들린 사람이 고마워서 예수님, 나도 앞으로 예수님과 같이 따라다니겠습니다 했더니 예수님께서 나 따라오지 말아라. 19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허락지 아니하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서, 예? 주께서 네게 어떻게 무슨 일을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친족에게 고해라. 여기도 우리 주님께서 한번 큰 일을 행해 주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귀족이 아니라 평민이 아니라 평민보다 더 낮은 더러운 귀신 들린, 인간 구실 못할 이러한 사람을 위해서도 큰 일을 행해서 병 낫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하시는 큰 일은 귀족이 아니라 비천한 계집종이라도, 아니 평민보다 못한 사람도 기대해 볼 수 있지요. 우리 주님께서 한 번 큰 일을 행하실 때에는 어떠한 결과가 나타납니까? 비천한 계집종 마리아는요, 처녀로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뱃속에 뱉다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낳는 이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건 뭐 팔자 고친 거지요. 아니, 비천한 계집종이 하나님의 아들을 낳았다? 이건 팔자 고친 게 아니라 88자 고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실 때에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무덤 속에서 돌로 제 몸을 깎고 있던 이 불쌍한 사람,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해 주실 때에 깨끗한 사람이 됐습니다. 큰 일을 한 번만 행해 주어도 엄청난 기적이 나타나거든. 역대상 17장 19절, 역대상 17장 19절.
난 이 말씀 볼 때 조금 배가 아프더군요. 배가 아파요. 왜요? 다 같이 봅시다. 여러분도 배 아플 겁니다. 뭐 나하고 다른 거겠죠. 역대상 17장 18절부터 보십시다. 구약의 637페이지. 다윗이가 말하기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존귀에 대하여 다윗이 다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큰 일을 한 가지만이 아니라 몇 가지 했다고요? 모든 큰 일을 행해. 야, 이 얼마나 해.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위해서 큰 일을 한 가지만 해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큰 일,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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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큰 일을 다 해줬다니 그 다윗이가 얼마나 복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큰 일을 한 번만 해줘도 비천한 계집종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는 엄청난 기적이 벌어졌는데 다윗을 위해서는 한 가지가 아니라 몇 가지? 이 다윗이가 얼마나 해. 미안합니다. 나 이걸 때 배가 아파요. 야, 이게 다윗이야. 이게 어떻게 모든 큰 일을 해주었다. 하나님, 다윗을 위해서는 모든 큰 일을 행해 주시면서 나를 위해서는 한 가지도 못 해주겠습니까? 한 가지라도 좀 해주십시오. 이러한 욕심이 납디다. 오늘은 1월 12일 날 아직은 중초입니다. 아직은 연초입니다. 여러분, 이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다윗처럼 모든 큰 일은 못해준다 할지라도 한 가지만이라도 여러분을 위해서 큰 일을 한 가지만 해도 여러분의 팔자가 바뀝니다. 금년에는 이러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옛날 다윗을 위하여 모든 큰 일을 행해 주신 하나님, 2020년도에는 모든 것까지는 바랄 수 없지만은 나를 위해서도 한 가지 이상은 큰 일을 해 주사 나의 팔자가 바뀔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